자, 간은요 맨날 힘들어요. 요즘 안 피곤한 현대인 어디 있어?
맞습니다. 그럼요. 안 졸리고 피로가 가시지 않고 과음하지 않는 현대인 찾기 어려울걸요?
정확해요. 49개월 우리 딸도 맨날 피곤하다.
<laughs>
49개월인데 맨날 피곤해, 힘이 없어서 못해. 야, 네가 힘이 없으면 엄마가 어떻게 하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로 정말 아이부터 어른까지 맨날 너무 바빠요.
그럼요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요. 여러분들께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해서 건강한 밀크씨슬 한 정씩 챙겨 드시는 걸 저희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
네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런데 왜 밀크시슬을 챙겨 먹어야 하고 왜 이 제품이 사랑을 받는가? 기본적으로 실리마린이 130mg이 들어가 있어요.
맞습니다. 식약처 고시하고 있는 일일 섭취량을 충분히 충족하고 있고요.
그치.
가격도 좋은데 성분까지 가득히 잘 담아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 것 같아요.
네. 이 밀크시슬을 여러분들이 드시면서 밀크씨슬 들어간 거 챙겨 먹으면 되겠지라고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유효 성분이 실리마린이에요. 그래서 그걸 꼭 챙겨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그걸 충족하고 있다는 부분들. 그러고 나면 여러분도 어떤 거 보세요. 복합 기능성 같은 거 들어가 있는지 그 원료가 어떤지 이런 거 다 만족하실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네.
중요한 건 정말 밀크시슬이 들어있어요가 아니라 얘가 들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
그럼요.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. 이게 지금 일일 권장 섭취량을 충족하고 있는 겁니다. 식약처로부터 실질적으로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입니다. 그래서 진짜 뭐 야식을 많이 드시거나 뭐 과음을 많이 하시거나 항상 간에 무리가 있으신 분들은요, 한번 챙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아니.
자, 우리 몸에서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에너지 관리센터 역할을 하고 있고 인체에서 가장 큰 장기이면서 우리 간이라는 그 장기 자체가 손상이 많이 돼야만 표시가 난대요.
네. 아, 그러니까 웬만하면 얘는 맨날 참아요. 아니야, 괜찮아. 버텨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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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볼게.
참을성이 많은 친구입니다.
내가 나 이제 진짜 못 버티겠어 하고 열어봤을 때 이미 70%가 손상이 됐다는 거 얘기예요.
맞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진짜 건강을 위해서 신경 쓸 수 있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
그죠?
우리 GN의 자연의 품격과 오늘 함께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되게 쉬워요. 저는 여행 갈 때라든지 일주일에 한 번씩 저도 이제 지방으로 출장을 가다 보니까 항상 이거 이런 식으로 개별 포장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게 한 번에 포장이 돼 있었으면 저도 매일매일 간 건강을 챙기기 어려웠을 텐데 그냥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그냥 캐리어에 담아놓고요.
아, 네. 그쵸. 네.
안 빼요, 저는. 어차피 실온 보관이 다 개별 포장돼서 돼 있거든요.
아,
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갈 때마다 이제 가서 이제 도착해서 빼서 먹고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냥 PTP 포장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파우치라던가 가방에 그냥 쏙 넣고 서랍에 쏙 넣고 그냥 드시면 된다는 게 진짜 편한 부분이에요. 네.
맞습니다. 이게 꼭 술이랑은 전혀 상관없이 간을 위해서 여러분들 꼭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처음에는 밀크시슬 나왔을 때는 간에 좋다더라. 그래서 술 먹는 남편들, 야근하는 남편들 막 이렇게 계속 갔는데 가면 갈수록 이게 괜찮더라가 되면서 육아로 지친 육아맘들도 찾기 시작하는 게 또 밀크시슬이 됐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해주시고 계시고 저희가 단일 품목 후기가 몇 개라고요?
맞습니다. 40만 개예요. 어마무시한 숫자입니다.
와, 40만 개. 드시고 여러분 후기 다 쓰세요? 사실 잘 안 해요. 저 쇼핑 10개 하면 후기 한두 개?
아까 이리오 누나님은 그 밀크시슬 후기 10개 쓰셨대요, 지금까지.
네.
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선물 세트 5개월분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. 2만 원 정도로 할 수 있는 선물 중에서 저는 진짜 감히 가성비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진짜.
진짜 건강기능식품이에요.
아니, 2만 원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
많이 없죠. 거의 뭐 치킨 한 마리를 그냥 기분 내는 거죠. 하루 기분 내는 거. 싫다는 게 아니에요.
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.
저도 너무 좋아.
맞아, 맞아.
너무 좋은데 이제 한 번에 끝난다면 이거는 5개월 동안 선물해준 사람 생각할 수 있는 좋은 상품입니다.
응. 그러니까. 잘생긴 정재영 씨가 들고 있는 지금은 힘내시 간 밀크시슬을 받아볼 수 있다면은 좋지 아니한간.
너무 좋아.
네.
막 <laughs> 너무 좋단간.
아, 감사합니다.
네.